할렐루야. 아멘. 지금 이 시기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다시피 이제 성탄절이 가까워오는 그런 성탄의 계절입니다. 예수님이 주인공이시죠. 예수님의 탄생하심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고 그것을 위해서 크리스마스가 존재하고 그러는 것인데, 안타깝게도 시대가 흘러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은 사라지고 어떤 상혼이라든가 또 이런 것들만 난무하게 되는 그런 안타까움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가장 귀한 것, 가장 복된 것이 어떠한 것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모셔드릴 때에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가 해결받는 것이고 우리 생명의 귀함, 또 영원히 사는 그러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죠. 그러나 아직도 많은 사람들은 주님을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많은 교인들 중에도 주님을 안다고 이야기하지만 정말로 주님을 마음속에 모시지 못한 그런 분들이 적지 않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등장하는 이 빌립보 교회에도 이러한 교인들 때문에 내분이 생겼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편지를 하면서 여러 가지 내분과 여러 가지 갈등과 그런 문제들로 인해서 편지를 하면서 너희들에게 이러한 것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의 화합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서로 겸손해야 되고 자기 자신을 낮춰야 될 것이고 다른 사람을 더 위해주는 그러한 마음, 이런 마음이 풍성해지도록 하기 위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야 된다라고 하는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이 바로 그러한 것이죠. 우리가 이 성탄절기를 지내면서 바로 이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권면하듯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바로 필요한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의 말씀 보니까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설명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뭐라고 설명을 하고 있냐면 우리가 마음속에 모셔야 될 예수 그리스도는 본래 하나님이셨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오셔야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모습이 아닌 인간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셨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면서도 늘 많은 사람들에게 그런 얘기를 했어요. 나는 아버지와 하나다라고 하는 얘기를 했습니다. 아버지고 하나님과 하나가 하나라고 하는 것이죠. 요한복음 10장 30절에 벌써 말씀을 보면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니까 그 주변에 있던 그런 유대인들이 돌을 들어서 예수를 치려고 하는 장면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름을 함부로 이야기하면 안 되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는 하나님과 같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것은 신성모독죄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돌을 들어서 치려고 하는 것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이러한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이야기를 함으로 <clears throat> 인해서 자기가 지금 신성모독죄에 걸릴 것을 뻔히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에 전혀 신경 쓰지 아니하고 나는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공공연하게 선포하시면서 선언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영원부터 우리 하나님과 예수님은 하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 삼위일체의 교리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님은 같은 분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냥 그 하나님의 존재로만 영광스럽고 영원한 그런 영화로운 존재로만 계시지 아니하시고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가 지은 모든 죄와 우리의 모든 허물을 덮어주시고 구원시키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우리가 뭐 한국에서 캐나다로 오고 캐나다에서 한국을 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과는 좀 다른 문제입니다. 우리는 인간이고 하나님은 신 아니겠습니까? 신이 인간으로 온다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것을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 예수님께서 자기의 모습을 너무 낮추고 낮추고 낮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주 낮췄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종의 모습으로 낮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모양으로 사람과 같이 되어서 이 세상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비우셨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내 자신을 다 비우지 아니하면 그렇게 할 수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 속에 내 것이 가득 차 있으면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 없어요. 다른 사람이 들어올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주고 다른 사람을 하기 위해서 내 것을 비우고 그 사람의 마음을 알기 위해서 힘쓰고 그 사람에게 들어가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비우시고 본래 본질 갖고 있는 그런 하나님의 신성의 그러한 모습과 그러한 능력과 그러한 지혜와 이러한 모든 것들을 다 비우시고 종의 모습으로 낮추고 낮추어서 인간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의 말씀 보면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되셨다라고 하는 것과 사람과 같이 되었다라고 하는 말은 조금 다른 것이에요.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와 똑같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람과 같이 됐다라고 하는 것은 사람과 좀 비슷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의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고 또 신의 모든 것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람과 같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신의 모습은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만약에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사람이 되셨다라고 하는 표현을 쓴다면 그는 우리를 구원할 자가 안 되는 것이에요. 똑같은 인간이니까. 그런데 사람과 같이 됐다라고 하는 것, 인간의 모습도 있으시고 신의 모습도 있으시고 그러한 모습으로 오셨기 때문에 인간의 모든 연약함과 나약함과 고통과 아픔과 심지어 죽음까지도 똑같이 경험하고 똑같이 알고 똑같이 체험하신 그 분이라고 하는 것이죠. 루터는 이러한 얘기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육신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 사람과 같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신비로운 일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사실 우리가 이해하려고 그래 봐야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지요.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가 알 수 없는 하늘에 속한 비밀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사람이 되신 하나님, 곧 성육신 되신 우리 인간의 몸을 가지고 태어나신 예수님의 모습은 루터가 얘기하고 있기를 이것은 이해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의 문제다라고 하는 얘기를 했습니다. 이것은 믿어야 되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신데 인간의 모습을 가지고 이 세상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믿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해하려고 그래야 이해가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오늘 말씀 가운데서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같으신 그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우리 죄를 위해서 우리를 영원한 그런 멸망의 자리에서 건져내서 영원한 구원의 자리로 하늘나라로 하나님의 자녀로 세우시기 위해서 이 세상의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는 귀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정말로 낮추고 낮추신 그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더 낮추신 것이죠. 계속해서 낮추신 것이, 자신을 낮추시고 마지막에는 어떻게 되셨습니까? 그냥 천박한 노예라든가 흉악한 죄인들에게만 사용하는 그러한 십자가의 형틀에 못 박혀서 아주 극도로 고통을 당하시고 수치를 당하시고 결국에는 죽기까지 복종하시고 자기 자신을 낮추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그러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로 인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것이에요. 이 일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성탄 절기가 바로 그러한 절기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온전히 알아야 되는데, 그 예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을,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가지고 그것을 품어야 되는데, 오늘날의 모습을 보면 그러한 것이 너무나 철저하게 부정되고 있는 안타까운 모습을 우리가 금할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된다는 것이. 이러한 이 성탄의 계절에 정말로 이러한 놀라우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그러한 겸손하심과 사랑의 마음을 온전히 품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내 마음 속에 있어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내 속에 있어야 내가 다른 사람들을 위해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나는 지식이 많이 있지만, 나는 가진 것이 많이 있지만, 나는 힘이 세지만 그것을 드러내지 아니하고, 그것을 사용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나쁜 데 쓰지 아니하고 어려운 자들을 향해서 마음을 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들을 향해서 마음을 열 수가 있는 것이고, 약한 자들을 향해서 사랑과 은혜를 베풀 수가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예수님의 놀라운 그런 사랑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러한 것을 베푼다라고 하는 것, 사랑을 베푸고 사랑을 나눈다라고 하는 것, 이런 나눔의 계절에 귀한 사랑을 나눌 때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가득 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값없이 사랑하시고 아무 대가 없이 사랑하시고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베풀어진 그런 놀라운 사랑을 본받아서 많이 베풀고 나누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때 연세대학교 교목이었고 주한 미국 대사도 지냈던 레인이라고 하는 에모리 대학의 교수님이 계십니다. 그분이 에모리 대학에서 교수로 지낼 때 자기 집에서 학교까지 가는데 한 20분 정도 걸린다고 그래요. 그래서 뭐 걸어가든지 아니면 자전거를 타고 가든지 애틀란타에 있는데 쭉 걸어가시면서 학교까지 가는 그 중간에 어느 정말 남루하게 모습을 하고 있는 그런 노인이 한 분 계셨답니다. 그래서 출퇴근을 하면서 인사도 드리고 친절하게 하고 뭐 이런 성탄절기가 되면 뭐 성탄 카드도 주고 뭐 조그만 선물도 하고 뭐 새해 인사도 하고 뭐 이렇게 하면서 뭐 친하게 지냈던 것 같아요. 그러한 일들이 한 2년 정도 지나고 나서 그 노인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루는 갔더니 안 계신 거예요. 뭐 그 다음 날도 갔더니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수소문을 했더니 그분이 세상을 떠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분이 오히려 이 레이니 교수를 찾는 거예요. 관계자들이. 왜 그런고 했더니 이 할아버지가 이 교수한테 유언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유산을 남겼어요. 그러면서 그때 당시에 돈으로 25억 불. 굉장히 많은 거죠. 그리고 코카콜라 주식의 5%를 유산으로 남기면서 좋은 일에 써달라고 이분한테 전했습니다. 알고 봤더니 그분이 코카콜라 회장이었어요. 이 레이니 교수는 뭐 그분이 코카콜라 회장인지 어쩐지도 모르고 그냥 그리스도의 놀라운 그 아름다운 그런 사랑을 품고 함께 사랑을 나눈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정말로 순수하게 베풀었던 온정이 아주 귀한 열매를 맺게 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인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니 교수는 그분이 기증한 것을 가지고 에모리 대학의 학교 발전 기금으로 기부하고 귀한 일을 위해서 썼다라고 하는 그러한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을 때에 이러한 일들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 마음과 우리 심령 속에 오늘을 살아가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내 속에 있는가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줄 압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뜻을 쫓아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아주 정말로 지극한 그런 겸손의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이야기하면서, 이런 성탄의 계절에 우리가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의 마음속에 이러한 마음이 우리 속에 있는 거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러한 모습을 바라보면서 정말로 겸손한 그런 모습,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놀라운 영광을 부여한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지극히 높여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날마다 찬양하는 것 아닙니까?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예수는 주, 예수는 주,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모든 만물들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모든 무릎을 꿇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권세를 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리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하신 놀라운 권세를, 놀라운 영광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입을 통해서 주라고 시인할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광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입을 열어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사도신경을 하지 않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라고 하는 것, 나의 주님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날마다 고백하는 것이 바로 사도신경 속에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고백을 드릴 때마다 내 이름을 내가 입을 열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내 입으로 고백을 할 때에, 주님이라 시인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내 시인의 고백을 들으면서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러한 귀한 일들이 우리의 모든 생활 가운데 늘 차고 넘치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서, 여러분의 입을 통해서 고백되어지고, 이러한 고백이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지고 증거되어서 그 사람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찬양하면서 고백할 수 있는 귀한 아름다운 일들이 넘쳐나길 바랍니다. 이러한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마음 품고 사랑의 마음 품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함을 얻었고 수많은 그런 생명의 열매를 맺히고 있는 것이에요. 더 이러한 일들이 우리 앞에 더 펼쳐져야 되겠죠. 수많은 일들이, 수많은 열매들이 우리 앞에 넘쳐나야 되겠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러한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순종하심을 통해서 영광을 주셨고 영화로운 그러한 모습으로 세우신 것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도 주님과 같이 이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영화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가운데 들어가기를 원하신다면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지 못하면 모든 일들이 힘든 것이에요. 아까 서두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빌립보 교회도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없다 보니까, 주님을 알지 못하고 고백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교회 안에 내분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많은 문제가 생겨지는 것을 바라보면서 사도 바울이 간곡하게 권하면서 부탁을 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십시오 라고 하는. 해마다 성탄 절기가 되면 왠지 모르지만 들뜹니다. 기쁨이 있죠. 거리 곳곳마다 아름답게 장식을 하고 캐럴도 부르고 선물도 주고받고 인사도 나누고 합니다. 바로 말구에서 탄생하신 예수님을 기념하는 그런 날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데, 정말로 그 마음속에 예수님께서 품으신 그런 놀라운 사랑의 마음을 얼마나 가지고 있을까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성탄 계절을 통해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이런 놀라운 마음을 풍성하게 품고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더 아름답게 이 모든 사랑을 나누며 전하며 증거하는 풍성한 은혜가 넘치는 따뜻한 성탄 계절 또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